하겠습니다. 그 중심에는 지난 삼 년 육 개월간 미래 비전과 무능함으로 대전과 동구 발전에 초석을 다진 장철민 국회의원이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. 장철민 국회의원을 필두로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총기를 모아 이십일 대 총선에 출전한다면 민주당은 반드시 반드시 승리합니다. 민주당이 압도적인 과반수 확보를 통해 폭주하는 윤석열 정권을 멈춰, 멈춰 세워야 합니다. 견제해야만 합니다. 그들이 다시 대한민국을 이끌 것이고 국민들은 다시 희망을 이야기할 것입니다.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총선을 앞두고 동구 여성위원회가 출범하게 되어 위원장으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반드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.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, 귀한 시간 내 끝까지 함께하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